자, 이번 영상에서는 R two 오리진의 십일월 육일 패치노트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지금부터 R two ORIGIN 십일월 육일 패치노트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이계 헤라켄성 일 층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제 레벨 제한을 보시면은 사십육 레벨부터 입장 가능하고 서버당 일 일 두 시간 이용 가능하며 일반 필드 던전과 충전 시간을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어, 충전 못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증표가 나와줍니다. 그래서 컬렉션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죠. 도적단의 소굴 같은 경우는 증표 추가가 안 되었거든요. 이제 이게 도적단의 소굴 같은 경우는 증표가 없었는데 이게 헤라켄 성 증표는 어, 추가적으로 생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드랍템 보시면은 불완전한 영혼석 조각, 이거 딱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좀 애매하고, 이제 영웅 드랍 장비를 보시면은 어, 감시자 대검이랑 뭐 감시자 장비들 각종 나와줍니다. 어, 근데 감시자의 대검이 예리한이라고 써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감시자보다 조금 더 좋은 영웅 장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위 영웅 장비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희귀 장비 같은 경우는 정복자 장비 어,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아마 꽤 인기 사냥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증표도 있고 어, 예리한 감시자 장비도 있고, 그래서 인기 사냥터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이제 증표 도감을 보시면은 공격, 명중, 방어, 회피, 피해 감소 각 오십 개씩 필요합니다. 그래서 총 이백오십 개가 필요하고, 그리고 메테오스의 탑 삼 층 드랍 아이템 어, 이렇게 추가되네요. 예리한 감시자가 추가됩니다. 근데 아까 봤던 헤라켄 같은 경우는 이제 대검이나 장궁 이런 것들이 나오고, 여기는 이제 명중템들 어, 한손 장비들이 나와주죠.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리한 장비들 옵션을 보시면은 일단 스탯이 하나씩 붙거든요. 자, 예를 들어 감시자 대검을 보시면은 지금 최소 무기공 이십사, 최대 무기공 칠십이, 근공 이십일 있죠. 예리한 장비를 보시면은 근공 이십일, 최소 공공 이십사, 최대공 칠십이. 일단 여기는 똑같은데 어, 추가적으로 힘 스탯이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스탯 하나 더 붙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좋은 장비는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강화할 때마다 이 힘이 일씩 올라간다. 아, 그러면 굉장히 좋아지겠죠. 어쨌든 이거는 추후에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자, 다음으로 신규 서브 퀘스트 추가. 자, 보시면은 소환권을 추가적으로 더 지급해주죠. 어? 근데 여기 중간중간에 보시면은 정돈된 각인석, 정돈된 각인석, 정돈된 각인석 총 세 개가 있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제작 보시면은 이거 다 영웅 각인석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프리 퀘스트도 정돈된 각인석이라 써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잘못 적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변신 소환권 보시면은 변신 소환권 십일에 다섯 개? 이거는 조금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지금 여기 경험치 보니까 경험치가 육백만이거든요. 육백만, 칠백만, 팔백만인 거 보니까 아 이거 프리에 잘못 적었네. 비블리오인데 아, 프리에 바이런이라 적은 것 같습니다. 아마 비블리오인 것 같고, 만약에 비블리오, 비블리오, 비블리오다 그러면은 어, 정돈된 각인석 세 개를 지급해주겠죠. 이거는 보상이 맞는 것 같아요. 보상이 맞고 이 퀘스트 지역을 잘못 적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돈된 각인석을 이제 굉장히 많이 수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각인석 물량이 많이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십일 일 소환권이 총 여덟 장. 아, 소환권 진짜 많이 주긴 합니다. 아, 근데 여기서 또 참고하실 점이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계 도적단이고 여기는 헤라켄성이고 여기는 또 이제 메테오스타 삼 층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리셋 캐릭을 사십오 레벨을 찍고 삭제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이계 도적단밖에 클리어를 하지 못할까 생각합니다. 리셋 캐릭은요. 그래서 리셋 캐릭은 여기까지만 해당된다 보시면 되고요. 요 두 개는 이제 본캐들이 어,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패시브 스킬 효과 어, 변경이 됩니다. 자, 이제 변경 전에는 경직이었는데 어, 변경 후에는 명중이랑 공격이 엄청 많이 올라가요. 근데 이 공격이 이제 휴먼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본 명중은 이렇게 구강 했을 때 총 삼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구강 빠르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헤라켄의 성 일 층부터 삼 층 어, 몬스터의 수량 조정, 스페셜 던전의 증표가 거래소에 노출되지 않도록 수정. 에? 잠깐만요. 스페셜 던전의 증표가 거래소에 노출되지 않도록 수정? 그러면은 원시해적의 동물 증표를 판매할 수 없다는 얘기인가? 아니, 이게 이제 스페셜 던전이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거 이제 증표를 아, 판매 못하나 보네. 그래서 아, 골드 수급이 더 빡세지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빨리 골드 수급 하실 분들은 이 원시해적의 동물 증표 어, 빠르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의 패치 보시면은 어, 요런 식으로 있고요. 서버 안정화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R two 오리진의 십일월 육일 패치노트를 리뷰해 보았는데요. 사실 지난번에 좀 대규모 업데이트 같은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이번 패치노트 잘하면 내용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어, 내용이 다양한 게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어쨌든 신규 컨텐츠가 오픈이 되었죠.
장비 드랍템도 꽤 괜찮기 때문에 어, 사냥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헤라켄의 성 사냥터 인기도 있을 것 같고요. 아, 진짜 패치노트 내용 있어서 어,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또 패치노트 나오면은 어, 리뷰 영상 올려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